얘 다시 병행회복 간다. 방금 전판 좀 못했죠? 솔직히 3kill 이상은 하자. 어디 있을까? 저 앞에 한 명 봤어요 지금. 오케이. 내가 너를 봤다. 여기도 한 명 더 있네. 야, 여기 두 명 있네요. 네, 한 명. 딱 한 방. 오케이, 나이스. 두 방 때리면 스킬 쓸 수 있어요 이제. 오케이. 스킬 쓰면 어떻게 되네요? 이렇게 되는구나. 아, 나이스! 아, 뭐야. 아. 부수자, 이거. 부수고. 런. 얘는 힐이 돼 있네. 아, 힐이 안 돼 있구나. 오케이. 이거. 오케이. 이번에는 아까보다 빨리, 빨리 잡았어요. 오케이. 괜찮다. 하고, 잡고, 그 다음에 스킬 한번 써볼게요, 이제. 가가지고. 텔폰 한번 썼고. 이 발전기 한번 가보자. 요 끝에 발전기. 저기 있네. 저기 있네. 여기 있네요. 한 방. 오케이. 오케이. 당겼고. 얘 다시 걸고. 걸고. 그 다음에 오케이. 아, 까비.
그렇지. 아샤, 그렇지. 한번 때리고. 아, 텔레포트가 좋다. 아, 나이스. 그렇지. 가서 이거 걸고. 오케이. 그 다음에 쟤는 살려서 치료까지 했네요. 살려서 치료까지 했고, 다시 한번 가봅니다. 이해도끼 한번 보고 없고, 저쪽 해도끼 가볼게요. 근데 여기 한 명 왔어 지금. 그렇지. 나이스. 들고. 오케이. 이 친구 좀 방심했구먼. 지금 한 명 가죠. 또 살리러 가죠. 네, 걸고 한 명 죽였고. 오케이. 그 다음에 다른 한 명 또 왔어요. 나이스. 그 다음에 얘 한 명 더 있죠. 얘까지 기절시킬게요. 그렇지. 나이스. 오케이, 두 명. 두 명 갑니다. 아이고. 이거 걸고. 오케이. 아, 나이스. 죽었어. 뭐야. 아, 여기 있다. 헛! 헛! 하고, 그 다음에 얘 잡으러 갈게요. 얘 잡으러 감. 오케이, 가자. 가자, 가자. 아, 까비. 아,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끝났죠? 오케이. 암호의 도끼 3개 남았는데 올킬이요. 얘니까 아웃이 가야겠네. 아직 몰라요, 근데. 어? 아, 망했다. 의자 없다. 아이고, 한번 놓치겠네요. 오케이. 제 불굴 있을 수도 있어요, 근데. 불굴 있을 수도 있어. 여기 일단 걸게요.
걸고. 얘 좋다. 데바데로 따지면 약간 토구, 약간 에임이 중요한 친구. 그 다음에 쟤 불굴이 없나 보다. 일단 갑니다. 불굴 없으면 여기 있겠지 뭐. 여기 있네요. 얘 불굴이 없네. 항복했네요. <laughs> 나이스. 오케이. 오케이.